먼저 파를 송송 썰어줍니다. 볼에 간장 다섯 스푼, 조청 다섯 스푼, 물 반 컵, 설탕 한 스푼, 다진 마늘, 맛술 두 스푼을 넣고 섞어줍니다. 냄비에 알감자와 물을 넣고 오십 퍼센트 정도 삶아줍니다. 다 삶아지면 불을 끄고 찬물에 헹궈줍니다. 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불을 켠 다음 헹군 알감자를 넣고 볶아줍니다. 노릇노릇해지면 꺼내서 다른 팬에 옮겨줍니다. 양념을 넣고 맛있게 졸여줄게요. 다 졸여지면 불을 끄고 파와 통깨를 뿌려줍니다. 마지막으로 그릇에 예쁘게 담아주면 맛있는 알감자조림 완성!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